스노우볼입니다. 코인원 외에 간단 이벤트 4개 추가로 공유 드려볼게요. 코인원 민생지원금 이벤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7월 23일 오늘부터 7월 24일 내일까지 양일간 진행하는 이벤트이고요. 10,000명에게 리워드 증정하는데 거의 대부분의 분들께서는 기존 분들께서 거의 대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벤트 코드 등록하면 추첨으로 5,000명에게 인당 5,000원 상당의 코인을 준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간단하게 신청 방법은 2507XDC 이거 이벤트 코드 등록하시면 되고요. 여기 등록하러 가기 누르면 자동으로 코드 입력되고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 리워드는 실제로 7월 25일 내일 모레죠. 금요일에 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진행하는 이벤트이고요. 여기 보면은 혜택 알림 수신 동의는 지급일까지 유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응모해 봐 주시고요. 하나자산운용 1Q ETF 퀴즈 이벤트 간단합니다. 이거 보면은 초코리 초코바 500명 증정하는 퀴즈 이벤트이고요. 정답 라라스윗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네, 개인정보 성함하고 연락처 그 다음에 퀴즈 풀어보시면 되고요. 라라스윗으로 응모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당첨자 발표 9월 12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IBK기업은행 여름아 덤벼라 대전 이벤트, 여름아 덤벼라 대전 해서 이게 보면은 여기 두 개 중에서 눈치 게임이죠. 많이 응모하신 분들 대상으로 해당 상품 추첨 경품 지급해줘요. 그래서 보면은 황금 올리브유 500명, 만약에 선풍기를 지급하면은 루메나 선풍기 300명, 300명인가요? 예. 네, 300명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치킨 500명, 그 다음에 선풍기 선택이 되면 300명 추첨으로 증정하니까 이것도 응모해 보시기를 바래요. 예, 이거는 보시면은 7월 31일까지 약 일주일간 진행하는 이벤트이고요. 여기 둘 중에서 하나 선택해 가지고 추첨으로 증정합니다. 8월 둘째 주에 당첨자 발표 및 응모 하셔가지고 당첨되신 분들 경품 발송이 8월 둘째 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마지막입니다. KB증권 타겟 고객 대상으로 주식 쿠폰 혹시 들어왔는지 한번 보세요. 저 같은 경우도 6계좌 중에 2계좌가 들어왔는데 여기 보면은 쿠폰함에 국내 주식 2만원권 들어와 계십니다. 들어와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100만원 매수 주문 시에 사용 가능한 2만원이고 여기 보면은 국내 주식 및 ETF 거래 시에 사용 가능하도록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받으셨다면 코덱스 CD 금리 액티브 이거 100만원 살짝 넘는 거 이거 한 주 매수 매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간단 이벤트 4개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